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공이이 이공이삼 신한솔 여자 프로농구 농슐랭 가이드 방구석 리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 아, 너무 오랜만에 저희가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너무 오랜만이에요.
너무 오랜만이에요.
아, 제가 그동안 너무 바빠가지고 저희가 차마 영상을 찍을 시간이 많이 없어서 네, 소홀했던 건 아닌데 맞습니다.
소홀했던 건 아닌데 뭐 나름대로 내 개인적인 좀 일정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늦어진 점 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컨텐츠를 찍을 시간이 없었지만 그래도 저희가 또 할 건 해야 되니까 네, 오늘도 한번 힘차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방구석 리뷰 시간에서는 어, 전체 순위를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네, 가져볼까 하는데요. WKBL 리그가 상당히 재미있게 가고 있다. 저는 이렇게 좀 표현을 하고 싶어요.
네. 네, 특히 뭐 후반기 들어서 굉장히 좀 접전의 경기도 많았고 또 최근 경기 뭐 아무래도 이 위부터 사 위까지, 사 위까지라고 하기 좀 그렇지만 또 케이비스타즈도 약간 그 발을 얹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또 거기 어떤 중위권 싸움이 여전히 좀 혼돈 속에, 혼돈 속에 또 치러지고 있고요.
네. 음, 네. 네. 음, 네.
특히 어떤 일 승 일 승이 정말 순위를 오르락 내리락 할 만큼 정말 좀 다양한 재미를 주면서 또 이뤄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한 경기가 다섯 경기에서 여섯 경기 각 팀별 남아있는데 이 위에서 사 위까지의 순위가 어, 두 경기 차가 나지 않는다는 점, 엎치락 뒤치락 한다는 점이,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사 위를 하게 되면 일 위인 우리은행과 플레이오프를 치르지 않습니까?
네. 네.
어, 나머지 이, 삼, 사 위 팀은 우리은행만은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사 위를 탈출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더 많이 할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네. 정말 말 그대로 이 이 위부터 사 위까지 정말 혼돈 속에 치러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은행 역시도 사실 승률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매직 넘버를 줄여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었거든요.
음, 네, 네네네.
재밌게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먼저 순위를 짚어보겠습니다. 일 위 우리은행입니다. 어, 우리은행이 전반기에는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아, 이대로 가면 어, 역대 최대 승률로 우승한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말이죠.
음.
브레이크 이후에 이제 후반기에 들어서면서 어느덧 사 패를 기록했습니다.
네.
네, 우리은행이 굉장히 좀 이게 뭐 어렵진 않지만 아, 그래도 초반의 돌풍에 비해서는 조금 어려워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네, 뭐 결국에는 부상자들이 이탈하면서 또 거기서의 발생했던 체력적인 부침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네네.
네, 뭐 기존에 뛰던 선수들이 체력적으로 좀 부침이 있었고 또 부상자들이 돌아왔지만 결국에는 조금 손발이 맞지 않는 모습들이 좀 한두 차례씩 보이면서 또 우리은행이 우리은행답지 않은 모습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특히 뭐 신한은행에 이 패를 당했지만 삼성생명에게 패했던 건 정말 데미지가 터, 컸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음,
특히 뭐 박지현 선수가 그날 경기에서 뛰지 않았는데 이 리바운드에 대한 부분들도 네, 좀 단속되지 않았고 상대에게 뭐 리바운드를 마흔아홉 개를 허용했어요.
네. 네네. 단속이 잘 안 됐죠. 네. 음.
근데 또 그 가운데서 오펜스 리바운드를 어, 스물한 개를 허용했거든요. 정말 이런 부분들은 또 우리은행답지 않았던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와. 네.
이게 플레이오프에 올라가게 되면 자칫하면 떨어지는 게 플레이오프잖아요.
네.
어, 우리은행 입장에서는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뭐 우리은행은 아무래도 그 부상자들의 이슈인 것 같아요. 가용 인원이 많지 않은 우리은행에게 또 한 명이라도 이탈을 하게 되면 또 거기서의 오는 나머지 선수들에게 오는 좀 데미지가 크거든요.
음. 네. 네.
또 올 시즌에 스물네 경기, 현재까지 스물네 경기를 치렀는데 우리은행이 네, 우리은행이 정경기를 다 뛴 선수가 김단비, 김정은 이 두 선수밖에 없거든요.
네네. 네네. 음.
뭐 다행히도 김정은 선수는 뭐 건강하게 시즌을 보내고 있긴 하지만 이 선수들마저 뭐 한두 번씩 이탈을 한다면 어, 조금은 또 힘들게 경기를 운영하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도 들어요.
음. 네. 부상 선수를 조심해야 한다는 점. 이게 우리은행이, 어, 뭐 이제 우승은 확정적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 네, 정규리그.
네. 네, 정규리그.
네, 플레이오프에 올라가서 챔피언에 올라가기까지는 부상 관리를 더 잘하고, 네, 팀이 어떤 관리적인 부분에서 좀 잘 중점적으로 해야 우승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네.
네, 이런 평가를 내려주셨고, 자, 이 위 보겠습니다.
네.
이 위는 삼성생명 블루밍스인데요. 야, 그때 제가 그 직관을 했었잖아요.
네.
그 두 명의 선수가 부상을 당했던 우리은행과의 경기에서 키아나 스미스 선수와 이주연 선수가 부상으로 아웃이 되면서, 아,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삼성생명이 이대로 끝나는 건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아, 네. 음. 네.
어, 그래서 이 후반기가 시작되면서 사실 두 선수가 없고 오 연패를 했잖아요.
네.
그래서 아, 진짜 끝났나?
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또 요즘은 달라진 삼성생명의 모습을 보여줬어요.
네. 아마 삼성생명에게는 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일 거예요.
네.
이십육일이 정말 악몽 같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네네.
정말 두 명의 선수를 잃었고 또 그날 경기에서 또 배윤 선수마저 출전을 하지 않으면서 좀 아무튼 경기력적인 부분도 그렇고 선수들이 그 경기력을 더 좋게 끌어올리기 위해서 열을 가하다가 좀 그런 데미지를 입었잖아요.
네네. 음, 음, 네.
그 이후에 정말 분위기가 처지는 듯 했으나 정말 우리은행을 잡는 데 있어서 이 젊은 선수들, 결국엔 좀 이렇게 잠재력 있는 선수들이 자신감을 찾으면서 네, 좀 최근에 에너지가 가득하다라고 해야 될까요?
음, 네. 네네.
정말 이게 큰 그림을 봤던 임근배 감독의 어떤, 네.
음. 자, 임근배 감독님이 이 명장이라는 얘기가 앞을 한 몇 수를 내다봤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어. 네. 사실 시즌 초만 하더라도 경기력이 너무 좋을 때 밑에 선수들을 뛰면서 경기력 자체가 좀 막 떨어지고 그런 경기들이 있었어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좀, 네, 대패를 당했던 경우도 있고 사실 그랬을 때는 선수들 역시도 왜 이렇게 주-, 분위기가 좋을 때 갑자기 이렇게 멤버를 많이, 네, 기용을 좀 많이 하면서 그러다 보면 사실 서, 서로 간에 좀 호흡이 잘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어렵게 갈 때가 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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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인지해서, 음, 음, 네네네네, 네네.
그 선수들에게 자양분이 됐기 때문에 이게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아, 그런 경험적인 부분들이 더해지면서 특히 이 선수들이 지금 경기를 뛰고 있는 데 있어서 평소 같았으면 이 정도 실수를 하면 교체가 돼서 나갔을 텐데 지금은 뒤에 백업이 없잖아요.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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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는 어? 안 바뀌네? 나 빼지 않네? 이러면서 더 자신감을 찾으면서 경기를 뛰는 게 선수들에게도 좀 자신감적인 부분에서 많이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 아닌가 싶어요.
음, 네. 그때 그 얘기를 사실 인터뷰 때도 했었잖아요.
네.
우리은행과의 패배 이후에 예전에, 아, 초반 라운드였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초반 라운드 이 라운드 때 많이, 많이 졌죠.
예, 왜, 예, 왜 그, 어, 선수 기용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니까, 아, 이 선수들에게 자신감을 주고 뭐 그런 경험치를 줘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을 때 그 주변에 농구인들이 아, 좀 동의할 수 없다라는 의견을 줬었는데, 어, 지금에 와서 뭔가 그 퍼즐이 <laughs> 맞아가는 그 느낌이, 어, 굉장히, 어, 이래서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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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또 늘 언급했던 단어가 정말 섞어치기라는 단어를 되게 많이 언급했었는데 그게 잘 어우러지지 않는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이게 저, 결과적으로 뭐 현재까지 네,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이 정말 젊은 선수들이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는 어떤 발판이 마련되니까 네, 더 성장하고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음, 아직까지. 네. 음, 네. 네. 특히나 그 신이슬 그리고 조수아, 이명관 이 세 명의 키플레이어가 기존에 이제 강유림, 배혜윤 선수는 원래 해준 대로 잘 해주고 있었고 이 나머지 선수들이 굉장히 잘 해주고 있다 보니까 어, 팀 분위기가 금방 떨어지거나 하는 부분이 좀 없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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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 좋은 성적을 지금 최근에 유지하고 있는 게 아닌가, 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삼 위 신한은행 에스버드입니다. 어, 구나단표 농구가 좀 이제 후반기에 좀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어, 우선은 휴식기 마지막 경기 십이월 이십오일 그 빅매치, 크리스마스 빅매치가 있었잖아요.
음. 네네네.
케이비스타즈전에서 뭐 연장 혈투도 있었고, 네, 당시 그 경기 이후부터 해서 또 휴식기를 맞이했고, 휴식기 이후부터 신한은행이 정말 좋아진 경기력을 보여줬거든요.
네네네. 네. 네네. 네네네.
시즌 초에 좀 개성 강한 선수들이 모이다 보니까 어떤 개개인적으로 플레이를 했던 부분들이 많았었는데, 그래도 최근 뭐 이영은 선수의 어시스트가 늘었고 전체적으로 볼의 흐름도 좀 잘 돌다 보니까 신구의 조화, 이 정말 젊은 선수들과 또 베테랑들이 있는 신한은행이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음. 네네.
어떤 그런 조화로운 플레이들이 잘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특히 뭐 지난 케이비스타즈전, 어, 대역전 드라마를 썼던 그 종료 십 초 전을 앞두고 그날 경기 첫 역전을 했고 또 승리를 거뒀던 그 경기가 끝나고 구나단 감독님이 뭐 선수들에 대한 좀 믿음이 생겼고, 이게 시즌 초였다면 서로 간에 좀 믿지 못하고 풀었을 텐데 또 서로가 이제 믿음이 생겼고 또 그러다 보니까 리바운드 하나로 이렇게 승리를 거둘 수 있다라는 걸 좀 뭐 알게 됐다 이런 말도 전하기도 했는데, 이게 정말 강팀으로 가기 위한 조건인 것 같아요.
네. 음. 네. 어. 어. 음. 네네네. 음. 어. 네. 네.
왜냐면 계속 지고 있더라도 이런 작은 것 하나하나 수비로, 수비로 스틸을 뺏어내고 또 리바운드 하나로 승부를 결정짓게 됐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면들이 선수들이 좀 더 좋아졌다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 김소니아 선수가 사실 에프에이 보상 선수로 신한은행에 오게 됐는데, 어, 어떻게 보면은 좀 신한은행이, 아, 이게 어쩔 수 없는 최선의 선택이라고 하지만 정말 잘 될 수 있을까라는 처음에 의구심이 들 수 있었는데, 어, 지금 현재 득점 일 위를 달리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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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최고의 활약을 해주고 있고, 네, 신한은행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다라는, 어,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에너지적인 부분, 우리 초반에 얘기했잖아요.
네네. 네. 네. 맞아요. 음. 음.
신한은행 선수들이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고 이 에너지가 활활 타오를 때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팀이 된다.
음.
근데 그게 지금 굉장히 잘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음. 네. 네, 뭐 에너지적인 부분도 가득하고 다만 정말 이 에너지를 모으는 데 힘쓰는 것에 이 구나단 감독님이 많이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맞아요.
또 사실 뭐 어제 같은 경우 삼성생명에게 패배했을 때 보면 시즌 초에 뭔가 보여줬던 어떤 그런 모습들이 조금은 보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네.
음. 아, 아, 패배했을 때. 네네, 맞아요.
네, 패배했을 때 경기에서는 그러니까 그런 좋은 에너지를 가진 팀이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하나가 되게끔 잘 모으는 힘을 또 감독님의 역량으로 좀 발휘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네. 자, 다음 사 위 BNK 썸입니다. 어, 요즘에 좀 BNK 썸이 좀 어려운 <laughs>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
네.
어, 현재 삼 연패를 기록하고 있고, 어, 이 위 자리를 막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다가 지금 사 위까지 떨어졌단 말이죠.
네.
굉장히 안 되는 부분이 많은데, 이게 저희가 비엔케이가 이 위를 달리면서 굉장히 잘하고 있을 때 그 얘기했던 부분들의 반대로 <laughs> 다 이어지고 있거든요.
네. 음. 음. 네. 어, 정, 정말 좀 장단이 뚜렷한 팀이다 보니까 그게 장점으로 발휘될 때는 너무나 큰 장점이 되는데 이게 단점으로 노출이 될 때는 진짜 그 막 경기가 이렇게까지 풀리지 않을까 할 만큼 좀 안, 아쉬운 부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음. 네.
특히 뭐 저는 올 시즌 비엔케이가 이렇게까지 좋은 활약을 할 수 있는 데 있어서 안혜지 선수를 꼽았었는데 이 안혜지 선수가 가진 재능이 너무 많으나 또 가지고 있는 어떤 약점이 노출될 때는 한없이 자신감과 연계돼서 약간 하락하는 부분들이 보이다 보니까 아, 안혜지 선수의 어떤 슈팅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진 게 전체적으로 흐름을 떨어뜨린 데에 좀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음, 네. 음. 음. 본인이 좀 슛 쏘는데 주저하는 부분이 있을 뿐만 아니라, 어, 상대 팀들도 sagging 수비를 많이 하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 안혜지 선수한테 볼이 가면 이미 기본적으로 수비수들이 두 발, 세 발은 그냥 떨어져 있다는 게 너무 확연하게 이 안혜지 선수가 슛을 쏘지, 쏴도 안 들어갈 거라는 약간 예상을 하고 있는 것처럼.
네. 네. 음. 네. 네. 근데 이거를 정말 막무가내로 떨어져 있는데 계속 쏴?
음.
근데 이거는 슈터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그거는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특히.
그때 우리 그 얘기 했었잖아요.
네.
예전에 안혜지 선수가 슛이 너무 안 들어가는데 약간 그걸 처방을 하기 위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그때 사십 몇 번인가에 슛을 그 안혜지 선수가 쏴, 쏴가지고 막 그랬다고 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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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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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도움이 될 거냐 막 이런 얘기를 우리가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어. 네, 네.
작년에.
네, 맞아요. 지난 시즌에.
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를 어쨌든 알기 때문에 안혜지 선수도 비고 나서 무조건 쏜다라는 건 또 아니라는 거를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그니까요. 네, 이 케이비스타즈전에서 이 차 연장 갔을 때도 사실 안혜지 선수를 승부처에 조금 박정은 감독님이 빼더라고요.
네.
그 이유는 안혜지 선수가 슛에, 슛에 대한 자신감이 정말 너무나 떨어졌기 때문에 그랬을 것 같은데, 사실 이 비엔케이의 농구 자체가 모든 볼들이 다 안혜지 선수를 걸쳐서 시작을 한단 말이죠.
네네네네. 음, 음. 네네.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어, 다른 선수를 해결하다가 뭔가 플레이가 안 됐을 때는 무조건 안혜지 선수를 걸치고 이제 시작을 하는데, 근데 거기에서 안혜지 선수를 아예 버려버리고 sagging을 깊게 하다 보니까 선택적으로 슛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슛을 쏠 수밖에 없는데 이 슛이 이날 경기에서도 삼 점 슛만 열한 개를 던져가지고 단 한 개도 성공하지 못했거든요.
음, 네. 음, 네.
이제 그게 자신감 결여가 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평균 스탯만으로 봐서는 나쁜 활약이 아니었지만 이게 결과론적으로 봐서는 이 선수에 대한 좀 무게감이 너무 무게를 많이 짊어져야 된다는 약간 그런 생각도 들고.
음. 네. 심지어 이 원드리블 점퍼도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삼 점 슛뿐만 아니라 어, 돌파가 장기니까 패스도 잘 주고 하는데 비었을 때는 본인이 원드리블 점퍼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음.
그런 경우에 한두 개 정도 성공을 해주면 약간 자신감이 붙으면서 좀 게임을 더 잘 풀어갈 수 있을 텐데 그 점퍼조차도 들어가지 않으니까 더 자신감이 떨어져 있는.
음. 자신감이 떨어지면요, 점퍼 문제가 아니라 레이업도 안 들어가요.
음. 그쵸.
네, 그거는 정말 뭐 저도 경험상, 네, 특히 뭐 부상이나 그런 걸로 인해서, 어, 자신감이 떨어졌을 땐 정말 레이업도 안 들어갈 만큼 어떤 그 심리적인 요인이 손끝까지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연습으로서 극복하고, 특히 비시즌에 뭔가 자신감으로 충만돼 있고 내가 이게 연습으로 이만큼 노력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내 몸에 아예 습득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를 만들어 놔야 그나마 네, 시즌 초반 같은 어떤 그런 활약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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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대로 가면 좀 플레이오프에서 비엔케이가 상당히 어려움이 좀 예상이 됩니다. 뭐 물론 김한별이라는 좀 플레이오프의 매력적인 카드가 있긴 하지만 어, 특히 안혜지 선수가 올라오지 않으면 방금 말씀하셨듯이 비엔케이는 안혜지라는 엄청난 전력이 거의 반 이상?
네. 음. 음.
네, 게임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잖아요.
음. 음.
패스도 잘 뿌려주고 하니까 선수의 좀 어려움이 예상이 되는데 어떤, 어떤가요?
플레이오프요.
네.
우선 남은 이제 여섯 경기, 오 라운드 마지막 경기와 육 라운드 다섯 경기를 좀 경기력을 끌어올리는데 조금 집중해야 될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 비엔케이의 어떤 이동거리 시간이 네, 많다 보니까 선수들도 체력적으로 많이 좀 지쳐 보여요.
음. 집중을 해야 된다. 음. 좋지 않다 보니까. 예. 음.
특히 뭐 최근 경기들에선 굉장히 좀 퐁당퐁당 경기도 있었고, 지금 토요일날 케이비스타즈전 경기를 치르고 이제 월요일 우리은행과의 경기를 또 두고 있는데 연장 두 번에 그 이후에 또 하루밖에 쉬지 못하고 준비할 수 있는 어떤, 네, 시간도 많이 많지 않았고, 정말 마지막에 이제 마지막 라운드를 얼마나 좀 마무리를 잘 하고 플레이오프에 올라가느냐, 정말 플레이오프만 올라가는 것만으로도 만족하지 말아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잖아요.
네. 네. 음. 네. 아, 그쵸, 그쵸. 시간이 많이 없죠. 네. 음.
왜냐면 올 시즌에 정말 정, 정규리그 초반에 너무나 경기력이 좋았었기 때문에 이게 정말 어, 플레이오프만으로서 만족해야 될 문제인지 이 부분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음. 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 위는 바로 케이비스타즈입니다. 어, 케이비스타즈가 박지수 선수가 컴백을 했을 때 이제 후반기 대역전 서사극을 쓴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좀 <laughs> 했었는데, 아, 안타깝게도 이 중지 부분인가요?
네. 네.
이게 탈골이 되면서 네, 이 인대 수술을 좀 했잖아요.
네, 왼쪽. 네. 인대마저.
그러면서 이제 시즌 아웃이 됐고, 어, 남은 경기를 이제 박지수 선수가 없이 전반기와 동일하게 치러야 되는 KB스타즈 선수들인데, 어, 그래도 후반 경기력은 전반에 비해서는 좀 괜찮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떤가요?
우선 조금은 적응이 됐던 것 같고, 선수들 좀 의지가 조금 더 나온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특히 뭐 박지수 선수가 도, 돌아옴으로 인해서 선수들이 좀 플레이오프 진출에 대한 희망의 끈을 놓지 않기 위해서 정말 분위기를 띄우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정말 순식간에 박지수 선수 이탈로 다시 내려앉은 분위기를 수습하기 위해서 아, 우리끼리라도 뭔가 잘 만들어 보자.
네. 음. 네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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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특히 뭐 허예은 선수의 그런 좀 굳은 각오.
음. 음. 네.
네, 허예은 선수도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네.
뭐 지수 언니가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없더라도 뭔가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다라는 말을 또 전할 만큼 또 선수들의 어떤 의지적인 부분에서 조금은 나아진 모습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네. 음. 음. 네네. 네네네네. 네. 네. 어, 비록 플레이오프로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낮음에도 불구하고 BNK 팀과의 그 연장 승부까지 가는 접전을 펼치면서 케이비스타즈가 그래도 올 시즌에 본인들이 좀 못했던 부분들을 만회하고자 하는 의지는 좀 많이 보였다, 좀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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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날 경기에서 강유수 선수가 삼십이 득점에 이십 리바운드, 네.
음. 네. 네. <laughs> 엄청난 활약을 했죠.
네, 엄청난 활약을 했는데, 뭐 나머지 선수들, 그러니까 전체 득점의 절반 정도를 했고, 나머지 선수는 두 자릿수 득점을 한 선수가 허예은 선수 외에는 없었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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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만큼 강유수 선수의 득점력, 어, 어떤 몰빵 농구를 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삼십 이십 기록은 더블유케이비엘에서 단 두 명만이 세웠던 기록이고요.
네, 네. 네.
과거에 뭐 정은순 전 해설위원님 또 한 차례 세우셨고, 그 이후에 박지수 선수가 세 차례를 세웠는데, 그 이후에 이제 강유수 선수 많이 세웠던 정말, 예, 흔하지 않은 그런 기록인데, 강유수 선수의 어떤 이날 경기에서 뭐 슛감도 그렇고 뭔가 이겨보겠다라는 의지로 불탔던 경기가 아니었나 싶고요.
네. 네. 아. 음, 대단하네요. 네. 음. 네.
뭐 케이비스타즈전, 케이비스타즈는 뭐 십이 년 만에, 만약 요번에 플레이오프를 탈락을 하게 된다면 십이 년 만에 플레이오프 진출을 못하게 되는 어떤 아쉬움을 남길 수 있고, 또 뭐 지난 시즌 디펜딩 챔피언으로서의 어떤 자존심이 상하는 그런 모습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아쉬움이 좀 있죠. 네. 네.
또 그런 좀 아쉬움을 떨쳐내기 위해서라도 이 마지막 라운드를 뭔가 일 승이라도 조금 더 쌓아서 좋은 경기력으로 마무리하는 게 또 다음 시즌 준비하기 위한 어떤 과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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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엔케이가 일 승 오 패를 기록을 해야만 케이비스타즈와 동률, 나머지 경기를 케이비스타즈가 모두 이긴다고 가정했을 경우니까 이게, 어, 플레이오프를 올라가기에는 좀 상당히 어렵다.
음. 네.
네, 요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고, 어, 남은 경기에 대한 케이비스타즈의 경기력, 그리고 내년 시즌을 기대하게 하는 케이비스타즈의 경기를 좀 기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자, 마지막 육 위는 바로 하나원큐입니다. 어, 하나원큐는 올 시즌 삼 승 이십이 패를 기록을 하고 있고, 김도환 감독이 지휘봉을 잡고 이 한 시즌을 이제 마무리를 하는 시점에 왔는데, 작년 기록을 찾아보니까 하나원큐가 오 승을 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 승이 남았는데 남은 시즌에 이제 얼마나 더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지가 좀 궁금해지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작년에 비해서 어떤 부분이 좀 더 나아졌는지, 네, 이런 것들이 조금 궁금하긴 하거든요.
네. 음, 우선 뭐 사실 승리를 챙기지 못하고 있기는 한데 후반에 경기력을 보면 그래도 나아진 부분들은 분명히 있거든요.
네. 음.
어, 어쨌든 지난 시즌에 신지현, 양인영에게 의존되는 어떤 몰린 플레이들이 네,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분산이 됐고 또 뭐 올 시즌에 하나원큐가 지금 스틸 일 위 부문, 부문을 달리고 있거든요.
어, 맞아요. 네네. 네, 맞아요. 스틸 부문 일 위.
네, 그래서 뭐 사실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이 삼성생명이 그동안 뭐 거의 한 일곱 시즌 가까이를 스틸 부분에서 늘 일 위를 달렸었는데 어떤 삼성생명의 그런 D, 네, 디엔에이를 또 김도환 감독님이 또 이 하나원큐 선수들에게 심어주면서 그런 모습에서 좀 달라진 부분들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laughs> 삼성 출신. <laughs> 네. 네. 음. 네.
다만 이거를 승리와 연결시키지 못했던 부분들이 좀 아쉬운 모습들이 있고 또 지난 시즌 삼 승을 세울 때까지 열일곱 경기 만에 삼 승을 네, 만들었고 근데 이번 시즌은 스물두 경기 만에 삼 승을 올렸어요.
음. 네. 네. 음. 어, 네네네. 음. 네, 네네네네.
네. 지난 시즌 뭐 사 승을 스물네 경기 만에 올렸는데 현재 뭐 스물다섯 경기를 치른 시점에서 네, 아직까지 좀 사 승을 올리지 못하고 있는 건 좀 남은 경기들에 대한 좀 부담은 있겠지만 그래도 네, 조금 더 승리를 챙기고 시즌을 잘 마무리해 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합니다.
음. 네, 스물다섯 경기. 네. 음. 네, 그쵸. 음. 네, 김도환 감독이 그 어린 선수들이 마무리를 하는 능력을 좀 키워야 된다라는 인터뷰를 했었어요.
음. 음.
예를 들면 박소희 그리고 정예림 선수 같이 좀 득점을 더 많이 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 좀 마무리를 해줘야 하나원큐가 좀 승리하는데 더 승수를 쌓을 수 있다, 이런 의미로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어, 올 시즌에 이렇게 경험치를 쌓아서 좀 내년도에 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네, 하나원큐가 됐으면 좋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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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하나원큐도 정말로 이 잠재력 있는 선수들이 정말 많잖아요.
네. 음, 맞아요. 네.
네, 하위권 팀들은 어쨌든 뭐 드래프트 픽을 앞순위 선수들을 많이 뽑아오기 때문에 이런 선수들이 곧 좀 포텐이 터지는 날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거는 정말 경험치 또 자신감의 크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네네. 맞습니다. 네. 네. 네네네.
그래서 비시즌을 잘 준비하고 좀 다음 시즌에 더 나아진 모습으로 네, 뭐 저희가 정리하는 건 아니지만 아직 경기 시즌 정규리가 남긴 했지만 네, 진짜 하나원큐 제가 부천에 가서 느낀 거는 성적이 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팬분들께서 진짜 열정적으로 응원해주시고 진짜 그런 걸 되게 느낄 수 있었었거든요.
음. 네. 네네네. 네. 음. 팬분들이. 네. 음.
그래서 좀 하나원큐 선수들도 또 팬분들도 좀 지치지 말고 네, 좀, 어, 좀 끝까지 잘 <laughs> 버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어떤 의견, 또 팀에 대한 응원, 이런 멘트들을 어, 댓글에 달아주시면 저희가 다음번 방송 리뷰에서는 꼭 여러분들의 그 의견을 이렇게 같이 얘기해보는 시간을 한번 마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번 주 방구석 리뷰 한번 순위를 짚어봤는데요. 어, 시즌이 진짜 너무 빨리 지나가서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조금 아쉬워요. 네.
네, 아쉽네요.
뭐 그렇게 <laughs> 별로 아쉽지 않아.
<laughs> 아, 네. 네, 진짜. <laughs> 아니, 아니야.
아, 네, 아쉽네요. 네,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네.
아니요.
네, 아쉽네요.
아니, 아니, 아니.
뭐, 로, 저 로봇인 줄. <laughs>
아니요. 아, 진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네, 시즌이 벌써 이렇게 한 라운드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게 좀 아쉽고, 이제 봄농구로 가기 위한 뭐 여전히 좀 치열한 가운데 경기가 치러지고 있는데, 이 아쉬움을 기쁨으로 채울 수 있는, 네, 좀 그런 남은 경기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네네. 네. 네, 좀 더 재미있는 경기를 통해서 좀 시청자들의 눈을 즐겁게 해주는 그런 남은 시즌이 되길 바라면서, 아, 제가 특히 이번에 <laughs> 하반기에 한번 중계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아, 좀 시간이 진짜 너무 안 맞아가지고 좀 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좀 시간을 좀 잘 맞춰서 한번 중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재미있고 알찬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캐스터의 방캐 도움 말씀의 김은혜 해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